화석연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도 냉난방이 가능한 이른바 제로에너지 주택이 노원구에 들어섭니다. 이번 달부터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는데요. 미래의 집은 어떤 모습인지 박선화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59제곱미터, 즉 25평짜리 복층 구조로 된 주택입니다. 태양열과 지열을 활용해 냉난방은 물론 급탕까지 가능합니다. 에너지 비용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공과금으로 지출되는 가계비는 전기세가 전부, 에너지 빈곤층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보금자리입니다.
그 지열과 태양광을 통해서 이용해서 그걸 갖다가 에너지원을 공급해서 지금까지 사용한 냉방비라든지 난방비를 갖다가 지급하지 않고 어떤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미래형 주택, 일명 제로에너지 주택이 노원구에서 공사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학교 운동장 크기의 부지에는 7층짜리 아파트 3개동 106세대와 연립주택형 9세대, 단독주택형 2세대 등 모두 121세대의 주택이 들어섭니다. 국토교통부가 추진한 제로에너지 주택 R&D 사업에 노원구가 선정되면서 국비 240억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여기에 시비와 구비를 합쳐 모두 442억 원가량의 공사비가 투입됩니다.
총 세대수는 아파트, 연립주택, 그리고 다세대주택, 그리고 단독주택 등 총 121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노원구는 제로에너지 주택을 4년에서 6년까지 거주 가능한 순환형 임대아파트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입주 1순위는 청약저축 가입자지만 동일 순위가 발생할 경우 노원구민에게 우선 혜택을 준다는 방침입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화석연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 제로에너지 주택사업. 지금 현장에서는 기초 터파기 공사가 한창인데요. 2017년 6월경 준공돼서 9월경 입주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씨앤앰뉴스 박순아입니다.